안녕하세요. 11월 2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동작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10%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93억보다 23.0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 두산위브트레지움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83억보다 22.97% 저렴한 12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대방동 성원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46억보다 18.31% 저렴한 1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래미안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57억보다 18.09% 저렴한 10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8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흑석동 아크로리버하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4.31억보다 17.75% 저렴한 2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현진에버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7.63억보다 17.43% 저렴한 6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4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3.92억보다 17.42% 저렴한 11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우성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억보다 17.27% 저렴한 9.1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우성 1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20.33억보다 16.39% 저렴한 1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11.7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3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91억보다 16.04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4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93억보다 16.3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4.93억보다 16.3% 저렴한 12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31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 롯데캐슬 골든폴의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53억보다 15.92% 저렴한 9.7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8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현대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5억보다 15.89% 저렴한 9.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0.84억보다 15.14% 저렴한 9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4.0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 아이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86억보다 14.88% 저렴한 10.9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0.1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래미안상도 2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73억보다 14.77% 저렴한 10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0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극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2억보다 14.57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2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경향렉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1억보다 14.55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경향렉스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11억보다 14.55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2.9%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본동 유원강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억보다 14.37% 저렴한 13.7억짜리 매물입니다.
다음으로 흑석동 한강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6.3억보다 14.15% 저렴한 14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6.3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동작쌍떼빌 주상복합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2.22억보다 14.11% 저렴한 10.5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파크자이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5.12억보다 14.05% 저렴한 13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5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3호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.03억보다 13.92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3.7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중앙하이츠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억보다 13.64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상도동 상도중앙하이츠빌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억보다 13.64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10.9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사당동 사당우성 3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11억보다 13.64% 저렴한 9.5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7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노량진동 신동아리버파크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9.48억보다 13.57% 저렴한 8.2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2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대방동 보라매롯데 낙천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8.78억보다 13.51% 저렴한 7.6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5.6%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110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